오늘 이 새벽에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은 골고다 언덕에 오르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을 라틴어로 비아돌로로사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고난의 길 혹은 고통의 길, 그렇게 표현해서 찬송가도 이러한 제목을 가지고 작곡이 되어지고 작사가 되어서 연주가 되어지는데, 쭉 예수님의 행적을 보게 되어지면 재판을 받았죠. 그리고 또 매질을 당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십자가를 짊어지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26절부터 쭉 보게 되어지면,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지금 십자가를 짊어지고 이제 예수님께서 골고다 산상을 향해 올라가고 계신데 힘이 없으신 거예요. 그래서 자꾸 쓰러집니다. 그랬더니 군병 중 하나가 보니까 구레네 사람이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이 사람은 올라왔는데 사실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는 예수님을 구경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그 먼 북아프리카 지역에서 온 그 사람에게 십자가를 대신 짊어지게 한 거예요. 그리고 따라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시다가 어떻게 해요? 힘이 들어서 쓰러지고 쓰러지고 쓰러지니까 군병 하나가 그 옆에 있는 구레네 시몬에가 네가 짊어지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를 구레네 시몬에게 넘기고 올라가고 계시고, 그 뒤를 누가 따라가요? 십자가를 지고 구레네 시몬이 따라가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5장 21절에도 마침 알렉산더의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그랬어요. 억지로 같이 가게 했다. 자원해서 아유 십자가 제가 지겠습니다, 그런 게 아니라고 성경에 분명히 말하잖아요. 예수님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시는데 힘이 들어서 쓰러지고 쓰러지고 쓰러지니까 그 옆에 좀 튼튼하게 생긴 구레네 시몬, 야 이리 와. 왜요? 네가 짊어져.
그럼 그 짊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를 짊어지고 예수님을 따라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구레네 시몬의 입장 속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왜 져야 돼? 그런 생각 가질 수 있잖아요. 내가 왜 져야 돼? 아니, 제가 지면 안 돼요. 나보다 더 튼튼하게 생겼는데. 예? 나는 저 북아프리카 지역에서 온, 어떻게 보면 이방 땅에서 온 사람인데, 물론 이 사람도 예수를 믿는 사람이에요. 아니, 예수를 믿는다는 것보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죠. 그 당시에 보면. 그래서 유월절을 지키러 온 거예요. 그러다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시다가 쓰러지니까 그 십자가를 대신 진 거예요. 근데 성경은 분명히 억지로라고 그랬어요. 충분히 이유가 있잖아요. 내가 왜 져야 되냐? 내가 이 일을 왜 해야 돼? 예? 제가 가끔 얘기하잖아요. 예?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면 하나님, 아니 왜 나를 부르시냐고. 나를 보내소서가 아니라 쟤를 보내소서 그러잖아요. 우리는 김권사를 보내시고 이 집사님 보내시고 오장로를 보내고, 쟤를 보내라고. 나는 형편이 안 된다고. 나를 부르는데 우린 자꾸 쟤를 보내래. 예? 근데 여기 억지로 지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올라가시면서 이 구레네 시몬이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잖아요. 예수님이 이제 그 구레네 시몬이 짊어지고 간 십자가를 이제 정상에 올랐을 때, 야 됐다 내려놔 하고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요. 그러면 십자가에 가장 가까이 십자가의 사건을 본 사람이 누굴까요? 바로 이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물론 여기에 보게 되어지면 27절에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왔다고 그랬어요. 이 사람들도 가까이 본 사람이죠. 그렇잖아요. 제자들은 다 도망가 버렸고, 이제 백성들하고 가슴을 치면서 우는 여자들이 뒤따라 가는 거예요. 울면서 뒤따라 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들보다 또 더 가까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본 사람이 누구냐? 구레네 시몬. 왜? 이 사람은 예수님이 짊어져야 되는 십자가를 대신 지고 올라갔잖아요. 분명히 그랬겠죠. 야, 이제 됐다. 내려놔, 내려놔. 그거 내려놨어요. 그리고는 그 십자가에 예수님 못 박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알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분명코 억지로 진 십자가인데 가장 가까이 십자가의 사건을 목격하게 되었고, 이 일로 인해서 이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어져요. 그리고 두 번째로 주님의 제자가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온 가족이 예수를 믿어요. 여러분, 로마서 16장 13절에 보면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라 그랬어요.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을 했냐면, 실질적으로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 그러면 루포와 그의 어머니라고 그랬는데 이 어머니는 누구냐면 구레네 시몬의 아내예요. 구레네 시몬의 아내. 그런데 구레네 시몬의 아내를, 십자가를 지었던 구레네 시몬의 아내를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했어요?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다. 어머니로 모셨어, 사도 바울이. 어머니로. 근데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초대교회에서는 이 루포의 그 아버지였던 구레네 시몬의 아내를 어떻게 생각했냐면 그냥 어머니로 다 불렀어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 어머니 그러면 이 십자가를 지었던 시몬의 아내를 그냥 교인들이 어머니라고 그렇게 불렀어요. 선교지에서 우리 장학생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저를 보고 코리안 파더라고, 한국 아버지라고, 그리고 저희 집사람 보고 코리안 마더라고, 한국 엄마라고 그렇게 자기네들은 얘기를 해요. 얘기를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취직해서 아직까지 한 번도 용돈 보내거나 그런 적은 없어요. <laughs> 그런데 <laughs> 그런 건 없지만은 여기에 이 시몬의 아내가 교회 안에서 전체로 아, 그분은 우리 어머니야, 엄마야, 그렇게 불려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연히 나의 앞에 다가온 십자가가 있어요. 우연히 다가왔어. 근데 어쩌다가 보니까 십자가를 짊어지게 되었어. 예? 그런데 억지로라도 지니까 이것이 축복이 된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따라서 아유 교회가 어떤가 해서 새로 교회도 입당하고 그랬으니까 한번 가보자 하고 아래층부터 위층까지 올라가는데 식당에서 어떤 권사님이 팔을 걷어붙이고 컥컥대고 뭐하고 있어요. 뭐예요? 그랬더니 아유 지난주에 어떤 목장에서 했는지 정리가 안 돼서 요새 젊은 사람들은 살림 잘 그렇잖아. 그러면서 팔을 걷어붙이고 그냥 청소를 다 하고 있는 거예요. 권사님도 같이 해. 억지로 하죠. 억지로. 예? 야, 괜히 식당 와갖고 이게 무슨 일이야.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것이 십자가가 축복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 앞에서 왜 내가 수모를 당해야 돼? 내가 왜 이 짐을 짊어져야 돼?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우리에게 다가오는 십자가 그 앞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야 되는 거고, 그 뜻을 발견하면서 그 속에서 나를 향해서 준비하신 하나님의 축복을 발견하는 것이, 그게 은혜스러운 사람이에요. 왜 이것이, 왜 다른 사람은 안 하는데 왜 내가 내 짐을 짊어져야 돼? 이 짐을 내가 짊어져야 돼? 여러분, 그것이 축복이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그런데 구경 왔다가 또 우연처럼 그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가끔 그런 얘기를 듣잖아요. 하도 선교지를 가자고 하니까 아유 이번에는 시간 내서 한번 놀러 가자. 선교지를 와보니까 다 애들 옷 입은 것도 십자가가 되고, 밥도 제대로 못 먹는 것도 십자가가 되고, 신발 신는 걸 보니까 맨발로 다니는 것도 십자가가 되고, 다 십자가라니까. 그럼 그 다음부터 에이 내가 이 꼴 보러 안 와야 되겠다. 그래야 되겠습니까? 그 안고 와가지고 뭐라도 있으면 보내려고 하고, 한 푼이라도 있으면 모여서 어떻게 하든지 보내려고, 그게 축복이지. 그게 축복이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의 골고다 산상을 오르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는 여인들을 향해서 28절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지금 예수님은 고난을 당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위해 울어줄 사람이 필요하다니까. 격려해주고 위로해줄 사람이 필요해. 그런데 그러지 말고 너희 자신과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 잉태하지 못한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도다.
우리가 생각해 볼 때는 잉태해야 돼 복이고, 예? 아이를 빨리 낳아서 애를 얼굴을 봐야 복이잖아요. 예? 그리고 젖먹여야 복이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여인이 복이 있대. 이게 무슨 뜻입니까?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오면 오히려 그 아이 자체가 고생할 것이 뻔하기 때문에, 태중에 있을 때는 젖 안 먹여도 되잖아요. 그냥 엄마 뱃속에 있으면 되죠. 그게 더 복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3절 그때 사람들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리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가 덮으리라 하리라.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늘 마른 나무에 어떻게 되리요 하시리라 하면서 이제 십자가에 매어 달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예수님이 지금 죄인으로 끌려가고 있어. 히브리서 4장 15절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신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죄가 없으신데 끌려가요. 갈라디아서 3장 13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죄가 없음에도 끌려가셔. 여러분 33절 해골이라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해골이라고 하는 곳, 해골 모양인데 이것은 길가 언덕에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많은 사람들이 보는 장소에서 죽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양쪽의 강도를 같이 십자가에 못 박았느냐라고 하는 것은 그 두 강도 사이에 세워서 예수님 자체가 똑같은 존재라고 하는 것을 부각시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그 두 사람이 죄인인 것처럼 너도 죄인이야 그렇게 부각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행한 거란 말이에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분명코 구원의 십자가를 짊어지시는 분이잖아요. 그러면 구원의 십자가를 짊어지시는 분 혼자서 모든 사람이 따라온 사람들과 우는 여자들과 함께 그 십자가가 그렇게 좀 독특하게 보여져야 되잖아요. 그런데 로마의 군병들은 그게 아니에요. 너나 쟤나 똑같아, 똑같아, 똑같다.
그러나 이 속에서 하나님의 권능이 나오는 것을 우리는 봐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속에서 34절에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의 택하신 자 그리스도여든 자신도 구원할지라. 여러분, 십자가에서 어떤 말씀을 했어요? 아버지 저들을 사해달래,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고 하는 것입니까? 결국 십자가는 무엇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십자가는 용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십자가를 죽으시면서 용서를 보여주는 거예요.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다른 사람을 생각해요. 우리 같으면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성질 같으면은, 예? 십자가를 짊어져야 되는 건 분명해. 짊어져. 그런데 그 앞에서 그래도 성년이 된 그 예수님의 옷을 다 벗기고 빨가벗겨 놓고 그걸 또 가위바위보해서 나눠가죠. 제 성질 같으면 내려와서 멱살 잡고 한 방 패대기 쳐놓고 다시 올라가 갖고 주님 이제부터 내가 본격적으로 죽습니다 그랬을 것 같아. 그러지 않잖아요. 그랬더니 밑에서 뭐라고 말해요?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요. 남을 구원하였으니 네가 하나님의 택하신 그리스도이면 좀 내려와 보라는 거예요. 자꾸 내려와 보래. 예? 십자가에 내려오래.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십자가에서 내려오는 게 능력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는 것이 능력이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십자가를 벗는 게 능력이라고 생각해. 하나님의 일이 앞에 있을 때 요리조리 피하는 게 지혜라고 생각해요. 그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나의 나됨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봐야 돼요. 여러분, 나의 나됨은 내 뜻보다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예요. 내 생각보다 하나님의 요구가 무엇인 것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이루어 드리는 것, 그게 십자가 신앙이고 그것이 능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36절부터 보게 되면 군인들은 희롱을 하죠. 신포도주를 마시죠. 37절에 다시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너를 구원하라고 말을 하죠. 그리고 그 후에 유대인의 왕이라고 크게 하나 또 써붙여주죠. 조롱도 이런 조롱이 없어요.
이러한 상황에서 가만히 십자가를 짊어지고 있는 예수님. 요한복음 10장 11절부터 쭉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진정한 양은 진정한 목자의 관계 속에서 그 양이 목자를 분별할 수 있는 것이 뭐예요? 그 목자는 목숨을 버린다고 그랬어요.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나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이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니라. 그러면서 18절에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은 것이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앞으로 지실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내가 버릴 권세도 있어요. 스스로. 그리고 그것을 책임질 권세도 있어요. 그러면 예수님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사명자로서 십자가에 서 있는 거예요. 내가 십자가를 져야 되는 사명이기 때문에 아무리 옷을 벗기든 손가락질을 하면서 조롱을 하든 침을 뱉든 매를 때리든 그것과 상관없이 나는 나의 고통과 상관없이 나는 사명의 자리에 있다. 그게 예수님의 십자가예요. 여러분, 우리가 아셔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부른 부름의 소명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 소명의 한문으로 뭐라고 그랬어요? 부를 소 목숨명, 목숨을 부르는 거예요. 그 함부로 소명이라는 말을 쉽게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게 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고? 네? 우린 쉽게들 얘기하잖아요. 나는 부르심을 받았다. 근데 부르심이라는 것이 단순한 게 아니고 그것이 바로 사명의 자리에 서 있는 것. 그게 부르심이에요. 이런 모든 사람들에게 다 부르심이 있어요. 저는 목사의 어떤 부르심이 있는 거고, 장로님은 장로님으로, 권사는 권사님으로, 집사님은 집사님으로, 또 은사를 따라서 다 부르심이 있어요. 부르심. 그 부르신 자는 그 부르심 앞에 서서 그 부르심의 사명을 감당해야 돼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십자가를 짊어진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번에 특새를 통해서도 제가 감사한 것은 예전에 40일을 완주 안 하시던 집사님들 가운데서도 하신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제가 끊임없이 죄송합니다만 그분들 생각하면 기도하는 것이 새벽에 사역자가 되게 해달라고, 끊임없이 새벽을 지키는 분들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교회가 한두 명씩 새벽을 지키는 분들이 많아지면 그 기도하는 교회가 되는 거잖아요. 제가 지금 부담 드리는 거예요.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그 양쪽에 달려있는 강도가 그들과의 대화 속에서 39절부터 쭉 나오잖아요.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비방하면서. 그랬더니 한 강도가 뭐라고 말해요? 하나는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너 죄지어서 재판받아서 지금 죽는데 무슨 소리를 하고 있어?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다. 야, 우리는 죄 때문에 죽잖아. 근데 저분은 죄 때문에 죽는 게 아니야. 저분은 잘못한 것이 하나도 없어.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를 해요? 42절에 이르되 예수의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딱 한마디 했어요. 죽기 전에. 그랬더니 예수께서 뭐라고 말하세요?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 사람은 육신적으로는 죽었어요. 그렇잖아요. 근데 구원은 받았어. 인간의 끝은 하나님의 시작일 수 있다는 걸 알아요. 나는 끝이에요. 그런데 시작이, 이것이 십자가가 주는 능력이에요. 남들이 안 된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이뤄내. 이 십자가의 능력이에요. 남들은 죽었다고 말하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부활의 역사가 나타나요. 이게 십자가의 능력이에요. 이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캐도릭의 십자가와 개신교의 십자가가 다르잖아요. 캐도릭의 십자가는 항상 거기에 뭐가 있어요? 고난당하는 예수님이 있잖아요. 고난에 머물러 있어. 근데 개신교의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부활하신 예수죠. 부활하신 예수님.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제 예수님의 죽으심에 대해서 내일까지 계속 새벽에 말씀을 나누게 되어질 텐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이루었어요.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죠. 주께서 달리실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다 쓰러지니까 구레네 시몬이 대신 십자가를 지게 되었죠. 자의적은 아니었지만 억지로 진 십자가가 얼마나 큰 축복이 임했는지 여기에 두 행악자도 함께 달렸다고 말했어요. 근데 그 순간에 기도하셔요.
여러분, 십자가를 짐에 있어서 오늘 본문 속에서 예수님이 두 가지 중요한 기도를 하시는데 그것이 어떤 것입니까? 예수님 십자가에 매달고서 옷을 벗겨서 나누고 조롱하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뭐라고 해요? 34절에 분명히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라. 이렇게 말씀. 저들이 저렇게 창으로 가슴을 찌르고 손에 발에 못을 박고 있는 옷을 제비 뽑고 하는 거 저들이 알지 못하고 하는 것입니다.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그리고 또 하나의 기도는 무엇입니까? 양쪽에 강도가 있었잖아요. 한 강도가 뭐라고 말했어요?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나를 기억해달라. 그럴 때 오늘 내가 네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 바로 십자가에서 뭘 하고 있어요? 마지막까지 한 사람이라도 용서해서 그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되게끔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 신앙의 중요한 부분이 무엇입니까? 바로 용서의 용서. 제가 웃으면서 얘기하잖아요. 아유 목사님, 나는 우리 교회에 그런 권사 그런 집사가 있는 거 이해가 안 되고 용서가 안 돼요. 그러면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십자가 앞에서 그 십자가를 똑바로 쳐다보고 나에게 했던 말을 그대로 해보라. 원리적으로 한번 생각하면 감히 그렇게 말할 사람이 있을까요? 감히. 십자가가 뭔데? 죽으면서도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들을 용서하고, 그리고 한쪽 강도, 이제 죽기 전에 있는 강도까지도 용서해서 하나님 나라로 이끌었는데, 여러분, 죽음의 순간에도 자기를 죽이는 자들을 용서하고 죽음의 순간에도 옆에 있는 강도를 용서했던 그 사랑이 누가 닮아가야 돼요? 우리가 닮아가야 돼요. 여러분, 이것은 역으로 말한다면 주님은 나를 끝까지 사랑하신다. 내 곁에 계셔서 끊임없이 죽음의 현장까지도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십자가 상에서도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십자가 상에서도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십자가 상에서도 끝까지 우리를 향해서 일하시는 그 주님. 여러분, 그 주님을 생각하면서 오늘도 우리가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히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